제가 이번 영상에서 소개해드리는 내용은 프리미어 프로의 그 마스크 기법을 이용한 타이틀 효과 만들기. 실은 제 버전이 CC 2020 버전이다 보니까 제가 제공하려고 하는 이 소스는 현재 프로젝트 파일을 여러분들한테 배포해 드리려고 하거든요. 자, 일단은 글자들은 너무 붙지 않게 얘가 main subtitle, 이 친구가 main title입니다. 뭐 서체라든가 이런 건 뒤에 좀 바꾸셔야 되겠습니다만, 네, 요 정도까지 준비를 해봤고요. 자, 그러면 마스크 기법을 이용해서 이런 효과를 만드는 걸 좀 보여드릴게요. 밑에는 컬러 매트니까 여러분들 그냥 다른 이미지나 다른 영상으로 쓰셔도 되겠고, 제가 여기 Essential Graphic을 이용해서 처리를 하고 있습니다. 일단 작업 환경은 Workspace Effect라는 곳에서 작업하는 게 제일 낫겠고요. 자, 그러면 이펙트에서 가장 중요하다고 하는 이펙트 컨트롤로 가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좀 복잡하죠? 자, 일단은 현재 보이는 이 글들을요, 네모난 박스를 하나를 만들어서 표현하는 방법. 원래는 이게 몇 개를 응용하려고 해요. 그래서 지금 보이고 있는 이거 외에다가 뭐 뒤에 응용한 것도 제가 드려볼 테니까 이렇게도 하나 여분으로 하나 준비해 봤습니다. 움직임이 좀 몇 개가 있는 걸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자, 일단 이 녀석부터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우선 이펙트 컨트롤로 가서 네모를 꾹 눌러줍니다. 예, 어디서요? 예, 바로 비디오라고 하는 거에 있는 모션, 비디오와 오디오가 있는데, 예, 그래픽은 포함되진 않아요. 요번 하는 예제는. 자, opacity에 있는 바로 마스크, 네모난 4포인트 폴리곤 마스크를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위치를 잡아보겠고요. 아니, 이렇게 잡을까? 밑에가 이렇게 겹치면 좀 피해 주셔야 돼요. 이렇게. 4포인트는 점 4개로 구성된 네모죠. 지금 제가 사용하는 거는 가장 기본이 되는 선택 도구죠. 요걸 쓰고 있는 거예요. 점 둘을 지정한 다음에 방향키를 내리면 미세하게 내려가고요. Shift 키를 누르면서 하면 팍팍팍팍팍팍 내려가는 느낌이 아주 시원시원합니다. 아직은 전체 글씨가 안 보이죠? 요만큼 두 개를 선택한 다음에 Shift 키 누르면서 팡팡 오른쪽으로 이렇게 펼쳐보겠습니다. 제가 만들려고 하는 거는 밑에 글씨는 아직 안 보이는데 쓱 닦듯이 보여주고 그 다음에 아래로 쭉 내려가게 하는 모양이에요. 일단 전체 모양을 다 잡아보고 글씨가 안에 들어올 수 있게 준비를 하셔야 돼요. 전체가 딱 차는 느낌을 일단 볼 수 있어야 됩니다.
글을 쓰시다 보면 더 많이 쓰실 수도 있고 하죠. 그런 걸 감안을 해서 여기까지가 가장 풀한 글씨가 나오는 마스크 영역으로 찜 해놨습니다. 오케이. 찜. 자, 그리고 경계가 명확하게 보여야 되기 때문에 마스크 페더를 그냥 기본 10 말고요, 0로 놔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현재 제가 준비한 요 장면부터 여러분들은 얘는 뭐 언제든지 등장하든 첫 장면에 얘를 맞춰 볼 테니까요. 뭘 하는지 잘 보세요. 일단 현재 이게 완성된 모양인데요. 완성된 모양은 여기까지 간다는 걸 이미 정해놨기 때문에 완성된 모양을 미리 찜해놓고 요 자리까지, 야, 이게 완성된 모양이야. 마스크 패스를 눌러볼게요. 이게 완성된 모양으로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역순으로 하는 거니까 이렇게 전으로 가볼게요. 이 거리는 여러분들이 조절하시면 돼요. 마스크 패스는 이 모양을 여러분 마음대로 바꿀 수가 있죠. 일단 이걸 찍어봐야지 보여요. 오케이. 이렇게. 자, 이전으로 왔어요. 이전으로 왔는데 이렇게 드래그를 해서 역시 Shift 키를 누르면서 글씨가 너무 다닥다닥 붙어 있으면 안 돼요. 여기까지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무슨 일이 벌어질까요? 이 두 개의 키프레임 사이에는 이러한 변화가 이루어집니다. 쓱, 쓱. 조금 유치하죠? 네, 하지만 그래도 그려보는 마스크니까요. 자, 이전으로 가볼게요. 이전. 실은 여기 앞에 전자가 없었는데도 후자가 만들어졌기 때문에 그냥 누르게 되면 그냥 똑같은 애가 이 자리에 준비가 돼요. 여기와 여기 사이는 큰 변화는 없습니다. 여기다 놓고 다음 이 장면을 봐도 아무 변화가 없죠? 네. 둘 사이에는 아무 변화가 없어요. 쉬는 공간이라고 가정해 주세요. 쉬는 공간이다. 얘와 얘는 큰 변화가 없어요. 여기서부터는 아래로 펼쳐지는 장면이 나와지고 있는 거고요. 왜 완성된 모양부터 보여드리는지를 보겠습니다. 넌 잠깐 쉬어. 네, 요 구간 쉬겠습니다. 자, 이전으로 가볼게요. 이전으로 가봤습니다. 이전에는 아직 이게 안 보이니까 답답하신 분들 많을 텐데 꼭 이걸 눌러주셔야 돼요. 아, 이전에도 계속 이렇게 보일 거야? 아니, 좀 다르게 보이게 할게. 그러면 좀 변화 좀 줘봐야지. 여기 끝자리에 있는 부분을 역시 이렇게 드래그 한 다음에 역시 방향키 한 번씩 누르고 있으면 너무 시간이 많이 가고요. Shift 키를 누르면서 쭉 이게 좀 불편하신 분들은 이걸 끌어서 요 포인트를 잡고 난 다음에, 아이고 제가 스페이스바를 막 눌렀네요. 너무 이 지점으로 다시 가야 되겠다. 예, 여기가 좀 틀어진 것 같습니다. 제일 깨끗한 방법은 이렇게 해주는 게 좀 좋겠고요. 자, 이렇게 다시 시도하겠습니다. 예. 네. 예, 요 장면 다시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이렇게 해서, 저는 이거 누르고 하는 거 별로 안 좋아요. Shift 키를 누르면서 삐딱! Shift 누르면 제대로 가려고 노력. 잠깐, Shift는 또 수평 역할도 해주지만 여기서는 좀 빨리 지나가는 역할을 해줘요. 이러면 막까지 보이겠죠? 근데 반대로 요 정도 어때? 뒤집어져도 상관없어요. 뒤집어져도. 그러면 이 뒤집어진 애가 이렇게 가면서 지나가는 듯한 느낌을 표현할 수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잡아보겠습니다. 자, 이게 최초예요. 이게 최초고요. 다음 장면은 이게 펼쳐지는 장면이 나올 겁니다. 제가 이제 너무 크게 보여드렸으니까 다음 장면 손으로 끌어볼게요. 예, 여기까지가 두 번째 키프레임입니다. 예, 여기까지가요. 이 공간 사이는 사람들이 이걸 읽을 수 있게 마스크 기법을 이용한 이란 부분이 보이게 저는 처리해 본 거고요. 다음 키프레임까지는 사람들이 이걸 읽는 시간을 줬어요. 요거는 텀을 주셔갖고 이렇게 떨어뜨려도 상관없어요. 쓱 보세요. 첫 줄 보세요. 예. 그리고 요 자리부터는 나 이제 움직인다. 얘랑 얘랑은 동일한 좌표에 있어요. 그 다음 장면은 아래로 내려가는 장면인데 여기다 놓고 제가 인디케이터를 조절해 보겠습니다. 4단 구성이죠. 자, 일단 첫 번째 쓱 보고 계시죠? 예. 그 다음에 보다가 쓱 뒤는요. 뒤는 어차피 이분들이 이걸 보고 계실 테니까요. 이걸 역순으로 잘 정리하면은 <clears throat> 한참 보다가 쓱 서랍을 다시 닫고 쓱 사라지는 것까지 묘사할 수 있는 묘한 마스크, 예, 바로 프리미어 프로의 CC 이 마스크 버전을 쓰기 전까지는 그런 표현을 못했다면 이걸 갖고 해주실 수가 있어요. 자, 키프레임의 구성은 돼 있는데 실제는 틀어봐야 되겠죠? 여기다 놓고 한번 제가 틀어보겠습니다. 자, 시작. 스페이스바를 눌러서 틀어볼게요. 실시간 동작되는 걸 꼭 봐야 돼요.
무지 빠르네. <laughs> 무지 빠르게 들어갔네요. 쓱. 예. 야, 그거 너무 빠르다요. 그죠? 가는 건 괜찮아. 읽는 것도 그렇고요. 실제는 틀어봐야 돼요. 쓱 갔어. 그 다음에 한동안 보여. 예, 이 시점이 이 시점이라 아직 요만큼 남아있어요. 원래는 좀 길게 빼야 되겠네요. 아까 그 스토리대로 한다면. 예, 여기 사이가 쓱 멈추고 아래로 내려가는 순간. 자, 다시 맨 앞에다 놓고 틀어보겠습니다. 예, 이게 첫 번째 그거였습니다. 조금 스토리상 접히는 것까지 좀 보여드리려고, 스페셜하게 좀 보여드리려고 하니까 이 정도까지 좀 빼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길게 뺀 거지 큰 의미는 없습니다. 뒤가 좀 남을 거예요. 이거 보세요. 뒤가 남았죠? 이게 뒤에 남는데요? 예, 남더라도 쓱, 샥. 예, 한동안은 보겠죠? 한동안은 보게. 예, 필요한 만큼은 좀 빼주셔야 될 것 같아요. 너는 좀 뒤로 가라. 네. 왜냐면 타이틀은 사람들이 읽을 수 있어야 되거든요. 이게 첫 번째 마스크 기법을 이용한 그런 펼침, 예, 타이틀이 속도감을 일정하게, 예, 뭐 등가속 easing이라던가 easing, ease out이나 ease in을 쓰셔도 되는데 일단 기본적인 일단 속도로만 보여드리고 있으니까 이해를 해주시고요. 자, 여러분들이 만드신 영상의 타이틀이 지금 이렇게 구현되고 있습니다. 마스크 기법을 이용한 타이틀 효과 만들기. 자, 지금 보이고 있는 이 이후에요. 이 이후에 한동안 보고 있던 상태를 그냥 서랍을 접듯이 다시 원래대로 원위치에서 돌아가게 없어지는 걸로 한번 구현을 한번 해볼게요. 자, 이거는 의외의 복붙의 기술이 쓰입니다. 현재 이게 모양, 그 다음에 이전, 그 다음에 그 전이죠. 다시 만들기에는 너무 힘들고, 우리 프리미어에서 아니면 애프터 이펙트에서 이런 키프레임들은요, 반복될 것 같으면 이렇게 카피를 해놨다가 여기다 정확 어느 지점인지 모르겠지만 놔보시고 여유가 좀 있어야 돼요. 여유 있나? 잠깐만요. 여기는 스토리가 어디까지 갈지 몰라서 제가 여기 글씨를 읽는 구간, 여기는 펼쳐지는 구간이죠. 이렇게 잡아보고요. 일단은 공간이 안 되면 요 정도 비슷한 위치 같아요. 드래그 1번, 컨트롤 C 2번, 요 위치 컨트롤 V 붙여졌죠? 붙여지면 요 내용이 그대로 나오기 때문에 역으로 돌려줘야 돼요. 네가 맨 뒤로 가야 돼. 헷갈리면 안 돼. 그 다음에 너는 얘 뒤로 또 가.
그리고 얘가 갈 만한 틈이 안 되다 보니까 뭐 얘를 이렇게도 뒤집어지는 것처럼 해줄 수가 있을 거예요. 분명히 얘를 이렇게 가야 되긴 하지만 이렇게도 뒤집어질 수는 있어요. 자, 여기는 사라지는 애가 뭐 할 말이 있겠습니까? 그냥 쑥쑥 사라져야지 시원시원하겠죠? 자, 결과가 어떻게 나오는지 한번 구경해 보겠습니다. 복붙, 그 다음에 키프레임 위치 조정 역으로. 자, 좀 크게 놓고 보여드릴게요. 자, 시작. 글씨가 효과 만들기 한참 보다가 보셨죠? 역으로 된 장면이 계속 연출이 됐기 때문에, 자, 여러분 반복된 재생을 위해서 루프를 프로그램 모니터 패널에서 루프를 체크해 놓고 엔터 키를 쳐보겠습니다. 한동안 보여주고 있다가 쓱, 쓱. 예. 자, 여기까지 내용들이고요. 뒤에 파트 같은 경우는 제가 또 개별적으로 다음 편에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원래는 여기까지 보여줘야 되는 건데, 컨트롤 K, 여기까지만 제가 아웃을 지정해서 요만큼만 구현을 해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영상 밑에는 관련된 소스를 받을 수가 있게 준비를 해놨으니까요. URL을 참고해서 다운받으시면 좋겠습니다. 2020 버전입니다. CC.